자, 이백육십 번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고요. 비씨의 길이가 이인 이렇게 생긴 뭐 직사각형이 있는데 얘를 접었대요. 자, 접어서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가 십팔분의 십칠이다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넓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넓이를 어떻게든 표현을 해주실 생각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 문제에서 씨이의 길이를 구해주세요라는 문제입니다. 자, 천천히 가볼게요. 음, 일단 접었기 때문에 수직이등분선 잡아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접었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이등분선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쭉 연결해서 이렇게 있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씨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만큼의 길이를 내가 뭐 A라고 한번 가져가 보면 이제 대칭이동, 접었기 때문에 대칭이동을 할 수 있는지 수직이등분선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조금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돼요. 자, 가볼게요. 여기를 영 콤마 영이라고 가져가면요. 여기는 좌표가 영 콤마 일이 되어버리고 여기는 이 이의 좌표는 이 콤마 A라는 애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이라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거고요. 요 직선의 방정식을 알고 있다는 얘기는 그거의 수직이등분선인, 즉 요것도 사실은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처리가 보-, 이렇게 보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내가 구하려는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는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그것보다 좀 더 편해 보이는 접기 전인 요놈을 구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요놈의 넓이가 십팔분의 십칠이라는 거를 지금 표현이 가능한지를 한번 보겠다는 얘기예요. 즉, 이 점의 좌표와 이 점의 좌표를 알기만 하면 얘가 윗변이고 얘가 아랫변이고 얘가 높이가 되는 거니까 사실은 이 점의 좌표만 알면은 넓이 표현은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 점의 좌표를 알기 위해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고요. 이 직선이라는 거는 에이이의 수직이등분선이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의 방정식을 통해서 넓이를 표현한 후 그 다음에 답을 내면은 이 문제는 뭐 끝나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에이이라는 직선의 방정식, 이 직선의 기울기를 보면은 자, 에이이의 기울기는 이 증가할 때, 아, 그냥 이렇게 빼서 쓸게요. 자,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의 기울기입니다. 그러면 선분 지에이치라는 요놈의 기울기는 요거랑 수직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라는 기울기를 가지고 있을 거고, 에이이의 중점을 지나야 되니까 중점을 바로 갖다 쓸게요. 일, 이분의 a 더하기 일, 얘가 지에이치입니다. 자, 그러면 그에 따라 G라는 좌표를 보시면은 G라는 좌표는 요 직선의 x절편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x절편은 여기서 이제 바로 구하면 됩니다. 자, y가 영인 게 x절편. 그러면 여기서 y가 영이 나오려면 x는 일 더하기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a 더하기 일 이렇게 해주면은 바로 영이 나오는 상황을 이거를 좀 빠르게 좀 바로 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가 x절편입니다. 자, 그 다음 h라는 좌표는 요놈 보시면은 y좌표가 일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네모 컴마 일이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이 네모를 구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일 거예요. 여기에. 그러면 일을 넘깁니다. 일을 여기로 넘겨주시면은 여기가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어버리고요. 그럼 여기가 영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 x좌표 구하듯이 똑같이 x좌표를 구하면은 이놈의 x좌표는 일 더하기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따라오는 상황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주어진 요 h라는 놈의 x좌표까지 구했고 g라는 놈의 x좌표까지 구했으니까 주어진 십팔분의 십칠이라는 놈의 넓이를 표현을 해주면 주어진 놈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윗변 더하기 아랫변 이렇게 가는 거죠. 뭐 윗변 더하기 아랫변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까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합니다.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 바로 전개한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이것도 전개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윗변 더하기 아랫변 했고요. 높이가 일인 거죠. 높이가 일. 근데 얘가 십팔분의 십칠이라는 요거를 풀어버리기만 하면은 사실은 여기서 a 값이 튀어나오고 끝나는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이 양쪽 날려버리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거 요거 좀 계산할게요. 자, 요거부터 계산해 보면은 통분하겠습니다. 사분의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따라오는 거죠. 여기 일, 일 지워지고 그리고 더하기 이까지 이렇게 처리가 돼요. 계산해 보면은 이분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까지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얘가 우변이에요. 얘가 구분의 십칠 이렇게 따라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저 통분해주니까 이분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되어버리고요. 이제 주어진 얘랑 크로스해서 곱하는 거죠. 에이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에다가 구를 곱하고 이에다가는, 이에다가는 십칠을 곱하니까 이렇게 계산하니까 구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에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삼, 삼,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갖다 써서 인수분해가 삼에이 마이너스 이, 삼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따라오기 때문에 a는 삼분의 이 또는 a는 삼분의 일이 정답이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이 씨이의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a가 이분의 일보다 큰 상황, 즉 삼분의 일을 정답으로 택해주시면은 답은 삼분의 이, 얘가 그냥 정답이네요.